자, 오늘 GTA5 레이스 XY 제작자의 작업이고요. 이거 복불복입니다.
아유, 시작부터 똥차를 주는구만.
티코.
나 별 떴어.
아씨.
아, 뭐야, 바로야? 일단 간다?
오른쪽 4명 갔다.
그래? 난 다 왼쪽 갈 거임.
오.
님들 무슨 차이?
우리 시그너스.
우리 젠쿱. 아, 나 이거 둘 다. 오, 바로!
이걸 통과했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것 같은데.
위로.
와! 야, 이거 바로 미끄러진다. 조졌다.
거리두기.
미끄러지?
아이, 너 뭐야? 이거 그거 해야겠다.
님들 이거.
응, 뒤져 이영석. 아,
으이그 저렇게 속도만 높아서 안 된다니까.
후진 어떻게 하냐, 애들?
아니 이거
아래다.
위에 아니야?
아래야. 뭔 소리야, 아래야.
아, 빨리 가!
빨리 가.
거기 아니야. 어디가 둘이?
마른 하늘을 달려.
오, 여성을.
뭐야 이거 왜?
아, 이거 그거다. 그러니까 감속 발판 있을 때 왼쪽으로 그 스페이스바 눌러서 턴해가지고 버그 타고 그냥 계속 이어가는 거야.
그래서 후진으로 가라는 뜻이잖아, 아닌가?
뭐야, 그냥 직진인데? 아, 여기.
뭐야, 왜 뭐야?
중간에.
너도 참.
나 왜 그러냐 우리 오늘.
알려줘.
자, 답안지 있습니다, 여러분.
다반지 저주한다.
답안지 보실 분. 답안지가 있는데 실력이 있어야 깰 수 있어요, 이거. 아, 내가 말한 거 맞네. 그 보라색 거기서 그냥 뒤로 가는 거야.
시작부터 힘들구만.
요렇게 돌려가지고 요렇게 가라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오른쪽은 답안지가 없다. 요렇게. 오른쪽도 그렇게 하는 거야, 똑같이.
아우, 걸려버렸네.
됐다, 박래미. 오른쪽 살짝 주고 여기서 스페이스바 눌러가지고 왼쪽으로 돌려.
그래.
오, 돼버렸고. 야, 우리 펜트하우스에 온 걸 환영해. 아, 근데 나 저거 안 찍고 왔지?
그래. 설마 이거 짝퉁인가?
몰라, 나 저거 찍고 올래, 불안해.
응, 아니야. 나 설거지하고 밥하고 와야 돼. 내가 봤을 때 지금 밥하고 와도 딱 될 듯.
삭삭 영석형.
삭! 예!
오른쪽으로 반동 좀 부족해. 오, 잘, 이제 생어는 진짜 지금 잘하는데 왜 못 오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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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오, 왔어 생어? 와, 생어가 먼저 와. 와, 생어가, 야, 생어 대단하다.
됐다.
오, 나이스.
아, 이 사람 잘한다.
뭐지?
어?
역시 내 몸무게 2배.
이번에는 형님 나 잘 날아가는데요?
어?
안 도니?
내가 주먹으로 벽 뚫을 테니까 거기다 패드 좀 집어넣어봐. 형은 나중에 박냄이 오면은 천장 구멍 뚫어가지고.
안돼, 저 새끼 그 위에다가 오줌 쌀 것 같아.
아. <laughs> 박냄아, 너 야추라고 알아?
사이 뭐 하는 게임 아니야?
어, 안 해?
아, 야추가 그러면
야채 추가요.
뭐라는 거야?
오른쪽으로 가겠어.
슈퍼인가?
슈퍼 소닉.
아, 이거 그냥 뛰는 거?
이번에 왼쪽이다. 너무 빨라.
그래?
잠깐만, 냉찜질에 내려가서 이렇게.
아,
스파이더맨?
졸려가지고 금방 갑니다.
지금
화살차! 화살차!
갑자기 빈트미실이 보였어. 이거 왜 돌려야 돼? 그냥 밑으로 가면 되는데? 키너이터. 아,
아 너무
약간 한 바퀴만 걸쳐서 가야 돼. 약간 조금. 이게 왜냐면 그거 다 내려가 버리면 못 올라오거든.
와,
근데 거기는 할만해요?
여기도 또 도는 게 그 기믹을 사용한 게 또 있어. 근데
아, 야. 얘 누구라고 제작자가?
XY.
아니, 저거 가면은 꼬챙이 그거 하는 거 있거든? 하나에다가 화살표 해놔가지고 거기로 갔단 말이야?
거기 낚시야. 낚시야 거기.
거기 슬로우 넣어놨어 미친놈이.
거의
통과했는데
천원.
어! 아!
몇 미터 있네.
아 실성한
그거 맨 위에가 없는 거야.
지금 말해주면.
지금 말해주면.
아니 한 두 번 정도는 당해봐야지.
짜파게티.
어, 나 이거 찍어버렸다. 어떡하냐? 아, 미안. 어, 살았냐?
오, 야, 나 방금 고양이 소리 냈어.
고양이 보러 가야겠네.
그 와가가가 하는 그 고양이인 줄 알았어.
야, 이거 꼼수 여기 되네 근데?
진짜 위에가 없네.
우리도 꼼수로 하긴 했는데.
야, 그러면 여기 아래쪽에서 그냥 타고 가면 되겠는데 이거?
아, 좋겠습니다.
맨 위에, 맨 위에. 오케이, 맨 위에.
매니아.
<laughs> 어, 나도 개꿀. 아.
그러면 가기 싫단 말이지.
중간에 주황색 운석이 떨어지긴 했지만.
아! 아!
비버 누구야? 응, 맨인 거 알아.
화살표, 화살표.
응, 맨 위인 거 알아.
난 또 왼쪽.
해다 뽑아야지.
어, 이거 포르쉐 카이엔. 개망했고 저 차. 야, 누가 똑똑똑 하길래 나 순간적으로 뒤쳐다봤.
응, 여기가 없는데.
이 개자식.
이 개새 이거.
아, 이미 우리가 다 했어.
알려줘. 야, 이 개.
있네.
있었어?
썩은님 일부러 두 개 겹친 이유가 있었네.
어, 나 밑에 다 봤다.
어! 죽여버릴 거야. 빨리 안 가면 죽여버릴 거야.
응, 먼저 가버리면 그만이야.
여기도 있을까?
야, 근데 저거 앞으로 돼 있는 이유가 빨간색 체크포인트 저거 있잖아. 저거 이 상태로 밟으면은 앞으로 가잖아.
아, 저거 그 앞, 아이씨!
야, 뭐야, 야, 뭐야. 방금 진짜 그 비버 그거 아님, 짤?
나 저기 산 그 뒤편에 투명하게 보여.
사모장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
그 부스터 있어.
아! 아!
<laughs> 말했잖아.
사모장 죽일 수 있는 기회 여기 있다! 야, 사모장 뭐해?
이게 아니라.
아, 어차피 죽었네. 그지? 어차피 죽었지야. 한번 죽자. 아!
뭐야, 쟤.
자, 먼저 갈 거야.
놀이동산보다 더해 여기 신음 그 뭐냐 비명소리가. 오, 살았네, 살았네. 나 이거에 죽었거든요, 형님.
나와, 멀리 떨어져. 사회적 거리두기 안 해? 어?
아이,
그러니까?
야, 아니 저거 왜 앞으로 나가, 쌍! 야, 조심해라. 야, 그거 앞으로 가면은.
저 자그마한, 아니야, 저 자그마한 친구가 있어. 야!
오! 야, 나도 좀 쓰자.
야! 오, 야! 와! 에어컨 들어오는 거 지금 땀나네. 씨부레. 저기, 야, 저기 야수가 먹잇감을 노리고 기다리고 있는데.
아, 끼신 거 아니야, 저 정도면은?
여기, 여기, 여기.
왜?
야! 야수가 죽었어?
아니 근데 이거 부스터 있는 거 같아. 이거 어떻게 가야 되냐?
부스터 없어, 거기. 난 거기서 죽은 게 아니야. 거기 진짜 부스터 없어.
아, 여기 있을 것 같아.
오, 죽어.
아싸.
나 이거 어디로 가는 게 나아?
보라야, 거기 두 번째는 꼼수로 빨리 와, 그냥. 꼬챙이 나올 때 맨 위다.
네.
와, 씨!
딸기
와!
<laughs> 거기구나. 여기가.
Looking to my evil eye, sunlight, 쫄았어? 쫄지 마. 장난이야 장난.
아 믿고 있지 형. 잠깐만 형, 제가 치지 말고 제가 거의 다 왔거든요.
네? 거의 다.
야야야, 소리 이상하다. 야야야, 이상해.
형님이 죽이러 간다.
저 새끼 나 칠라다가 조졌죠? 그럴 줄 알고 바로 도망갔죠? <laughs> 거기도 하나 있죠? 나는 오른쪽 5번에.
왼쪽.
얘야.
뭐야 이 죽밥차는. 야.
우리가 유리야.
그래. 아, 쳤냐?
뭐라 그랬냐? 쳤다. 씨발 도망가. 아니에요. 아니에. 아리나이. 아리나이.
뭐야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아, 뒤로
돌아가는 거다. 성내마.
아니야.
성내마.
진짜 뒤돌아가는 거야.
진짜 뒤돌아가는 거야.
왜? 왜?
우리한테 따지면
왜?
아, 박래미 죽었어. 아!
형, 우리도 돌아가는 거야.
우리는 가는 거지 직진으로.
우린 갈게.
뭐야? 밑으로 가야 돼? 뭐야, 근데 체크포인트 거의 끝나는데? 뭐지?
가야지.
아, 근데 나는 괜찮은데 박래미는 못 버틸 것 같은데?
뭐야! 점프!
오, 개빨라 개빨라.
뭐라는 거야? 말해나 똑바로 해 미친놈아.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야, 왼쪽 없어 아무도.
야, 아, 왼쪽 왜 이렇게 가기 힘들어? 어?
어? 너 뭔데?
오른쪽 가. 야, 이걸로 뭐 어쩌라고?
날아 날개를 활짝 펴고.
당근과 채찍 레이스네.
됐어.
어디야? I'm coming for you.
처음부터 끝까지.
아.
이거 다음에는 어디가 좋아요?
똑같아.
상관없어.
똑같아요? 오케이. 난 그러면 왼쪽으로만 가야지.
이거 얇은 플립이 아니구나.
응, 깊게. 아, 뭐야 마지막 개 쉬운데? 뭐야?
약간 뉴비 절단기 아니야 이거?
아니, 오토바이로 볼 때
처음에만 존내 어렵고 후반으로 갈수록 쉬워지냐?
나 이거 1시간 만에 깰 줄 몰랐어.
자고 있다.
공태야 공태 공태.
왜 공태 왜?
야, 무탈이 지금 잠들었다.
아!
진짜 오, 그거라.
공태야 나가. 공태 수고했다.
예,
오늘 GTA5 레이스 여기까지고요. 다음 레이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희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스비드비드봅.